안녕하세요. 아이가 식탁 위에 올라오고 싶어 난립니다. 한번 볼까요? 제 둘째 아이 유정민이란 아이입니다. 정민 인사해요. 안녕 그래요. 올라오고 싶어요. 지금 다리 보면 다리를 이렇게 해서 여기 잡고 여기를 잡고 올라오려고 그러네요. 올라오고 싶어요. 그러면 제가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정민아, 아빠 손 잡아줄게. 하나, 둘, 으짜짜짜짜짜. 하나, 둘, 으짜짜짜짜짜짜. 으짜짜짜. 올라. 아, 짜짜짜짜짜짜짜. 아유, 아유, 다리를 올렸네요. 다리를 올렸네요. 성공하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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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지금 스파르타예요. 스파르타, 스파르타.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을 때는 아이를 꽉 잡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떨.